안녕하세요, 맛연사예요. 오늘은 사과 무생채 샐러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 무는 깨끗이 세척을 한 후에 껍질을 벗기고 1kg 800g 정도만 준비해 봤습니다. 무채를 자르기 전에 무가 기니까 반 정도만 자른 후에 그 다음에 또 절반을 자른 후 세로 방향으로 무채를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를 미실 때 무 길이 방향 쪽으로 이렇게 힘 줘서 꼭꼭 눌러 갖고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야지 더 무가 아삭거리는 식감이 있어요. 자, 무채를 다 밀어봤고요. 이제 부재료도 한번 썰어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홍고추는 한 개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약 17g 정도 나오고요. 가운데 씨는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채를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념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백설표 흰설탕은 140g 정도만 계량하셔갖고 골고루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꽃소금이에요. 자, 60g 정도만 계량하신 다음에 골고루 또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로 소금하고 설탕이 잘 고루 버무려질 수 있도록 한 번씩만 뒤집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상시 맛연사의 요리는 그램수로 계량하시는 걸 꼭 추천드려요. 그래야지 여러분들과 같은 맛이 일정할 수 있습니다. 자, 환만식초예요. 자, 롯데표고요. 자, 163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종이컵으로는 한 컵이 약간 안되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양념 잘 하셨다가 냉장 숙성하신 다음에 그 다음날 삼겹살이나 이런 돼지갈비 이런 거에다가 싸서 드시면 정말 기가 막히게 맛이 잘 어울리니까요. 한번 꼭 만들어서 드셔보시길 바래요. 자, 어느 정도 소금을 간을 절이니까 이제 물이 많이 생겼습니다. 자, 요 상태로 아까 전에 썰어둔 부재료들을 같이 넣고 잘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포인트가 빠지면 안 되겠죠? 자, 사과 작은 거 두 개예요. 자, 요거를 채를 한번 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과를 채만 밀어서 340g 정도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업소에서 장사하시고 계시는 우리 사장님들, 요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잘 응용하셨다가 가게에서 맛있게 판매하시길 바래요. 자, 사과채도 이렇게 밀었으면요, 아까 전에 절인 무채하고 같이 버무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 버무리신 다음에요, 여기다가 정수물을 한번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수물은 610g 정도만 준비하신 다음에 다시 한번 골고루 뒤집어 주신 다음에 이제 냉장 숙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상태로 한 실온에다가 1시간 정도 냅뒀더니 이렇게 많이 숨이 죽어가면서 국물이 뽀얗게 우러나오죠. 자, 요 상태로 바트에다가 잘 담으셔갖고 냉장고에다가 숙성한 후에 드시면 맛이 잘 어우러지니까요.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라요. 자, 비닐장갑은 휙 버려주시고요. 새콤달콤하게 오늘 양념도 했지만은 요 사과가 들어가서 더 향긋함이 있어서 아마 고기하고 같이 싸서 드시기에는 아마 적합하니까 요거 잘 응용하셨다가 매장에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가정집에서도 요대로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래요. 항시 맛연사는 요리를 할 때 그램수로 정확하게 제시해서 하시는 걸 꼭 추천드리니까요. 가정집에서도 이렇게 양이 많다 싶으신 분들은 소량으로 절반 정도만 계량하셔갖고 만드셔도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알찬 레시피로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였습니다.